뜨거운 아메리카노가 맛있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무더위가 물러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고 건조해지는 환절기가 되었는데요. 우리 몸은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떨어지는 체온을 올리기 위해 평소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때 쉽게 피로감이 쌓이고 면역력이 떨어져 각종 질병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등 각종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보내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면역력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면역력은 음식을 통한 영양분 섭취, 운동, 생활 습관, 체온 유지, 스트레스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장 건강과 가장 밀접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인체 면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장에서 유래합니다. 장에서 서식하는 이익균의 건강이 인체 면역 체계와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조화로운 장 환경이 조성되면 면역 체계 역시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장에서 좋은 영양분을 섭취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북미 지역에서는 항생제의 오남용으로 생긴 항생제 내성균을 박멸하는 방법으로 유산균 섭취를 권장합니다. 실제로 캐나다인 네 명 중 한 명은 매일 유산균을 복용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항생제를 복용하면 장내 유산균 종류인 비피더스나 락토바실러스 등이 사멸됩니다. 장이 약한 사람이 항생제를 복용하면 설사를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따라서 항생제를 자주 섭취하시는 분은 규칙적인 유산균 섭취가 매우 필요합니다. 임신을 하면 변비가 심해지고 엄마의 건강은 아이에게 직결되기 때문에 유산균 섭취로 면역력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의 첫 면역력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가 모유를 통해 형성되는데 아이의 면역력을 위해서 산모는 질 건강을 굉장히 신경 써야 합니다. 자연분만을 할 때 엄마의 질내 유익균을 온몸에 묻히고 낳는 과정을 유익균 샤워라고 하는데, 이는 엄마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며 아이의 면역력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돌 이전에 성인 수준의 장내 세균총이 형성되며 이는 평생의 면역 시스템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즉, 엄마로부터 받는 아이의 첫 번째 면역력은 출산 과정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산모는 유산균 섭취를 통해 질 건강을 잘 관리해줘야 합니다.
오늘은 유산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나온 제품 또는 카포리아에서 판매 중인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